아신대학교 홈페이지 접속 후 엑츠인을 클릭합니다. 아이디는 자신의 학번을 입력하고 초기 비밀번호는 자신의 생년월일 6자리를 입력합니다. 엑츠인에 접속 후 신청 서비스를 클릭하고 장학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장학금을 신청하기 전 안내사항을 확인하신 후에 장학신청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자신이 해당하는 장학금을 확인하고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장학 신청명을 확인하시고 신청 사유를 간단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 문서가 필요한 장학금이라면 확인하시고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작성했다면 장학 신청을 클릭합니다. 장학 신청 후에는 자신이 하고자 하는 장학금 신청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신청을 변경해야 될 때에는 취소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은 장학금 신청 기간 내에 신청을 완료하지 못하면 장학금을 받을 수 없으니 꼭 기간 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